북한의 최룡해와 황병서, 김원홍은 김정은 체제에서 핵심 실세 3인방으로 통하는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최룡해의 주도로 황병서와 김원홍을 처벌했다는 소식은 일단은 내부 권력투쟁으로 보이는데요. 더 나아가 북한 권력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주목됩니다. 계속해서 김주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군 총정치국장인 황병서는 최근까지도 김정은을 제외하고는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에 이어 사실상 권력서열 2위를 차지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지난달 북한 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2차 전원회의를 기점으로 이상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 매체들이 김영남에 이어 최룡해를 거명한 겁니다. 최룡해가 북한 노동당 조직지도부장에 임명됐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돌았던 것도 이 때문이었습니다. 당 조직지도부는 당과 정부, 군의 주요 간부들을 감시 검열하는 북한 권력의 핵심 부서입니다. 이번에 최룡해의 주도로 총정치국을 검열했다는 것은 최룡해가 당 조직지도부를 장악했고 반면에 황병서는 낙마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때 국가안전보위상을 맡았다가 허위보고 혐의 등으로 해임된 뒤 지난 4월 정치국 부국장으로 복귀한 김원홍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황병서가 총정치국장에 올랐던 지난 2014년 최룡해는 당 비서로 좌천됐다는 점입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이번 총정치국 검열이 황병서에 대한 최룡해의 정치보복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런 북한 권력 내부의 상호 견제를 통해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의 권력을 공고화할 수 있는 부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김여정이 그야말로 약관의 나이에 지금 정치국 후보위원회 발탁이 됐는데 이것 역시 김정은이 자기 동생에게 힘을 실어주고 조직 지도부에 배치해서 나머지 어떤 권력기관들을 관리하려는 그런 의도도 이번에 좀 약간 엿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총정치국 검열은 60대 후반의 황병서와 70대 초반의 김원홍의 실질적인 퇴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김정은, 김여정을 핵심 축으로 하는 북한 권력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중국 특사의 북한 방문이 나흘째를 맞았지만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과의 면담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YTN 김주환입니다.
면담이 불발됐는지 아니면 성사됐다 하더라도 보도를 하지 않는 건지 관측은 분분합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중국 특사 숭타오 대외연락부장이 방북 사흘째였던 일요일 금수산 태양궁전을 참배했습니다. 북중 관계의 상징인 우의탑과 중국 인민지원군 열사능원도 찾아 헌화했는데 그 이후 동선은 알려진 바 없습니다. 북한 매체들도 숭 부장의 김정은 면담 내용을 보도하지 않아 실제 면담이 이루어졌는지에 관심이 쏠립니다. 두 인사의 면담이 성사된다면 간접적으로나마 북중 최고 지도자 간 첫 소통이어서 그 의미가 큽니다.
숭타오 특사가 김정은과 면담을 하였다든지 시진핑 주석의 친서 전달 여부 등은 아직까지 보도 내지 확인되지 않고 있으며.
북측이 사흘 넘게 면담에 뜸을 들인 셈인데 식량 지원과 같은 중국의 양보를 얻어내려는 의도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김정은이 만나는 것을 좀 지연하는 것은 만나지 않겠다는 것보다는 북한이 원하는 것을 중국으로부터 얻어내기 위한 하나의 지연 전술적 차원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중국 공산당 대회 결과를 설명하기 위해 방북한 특사들과 격이 다르다는 점에 주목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2012년과 2007년엔 각각 당 정치국 위원이었던 리젠궈, 류인산 특사를 보냈는데 숭 부장은 이들보다 직급이 낮습니다. 김정은과의 면담 여부를 떠나 북한이 핵포기 불가 입장을 견지하는 한 북핵 문제의 돌파구를 찾기는 쉽지 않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특사가 북한을 방문했지만 김정은을 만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김혜연입니다.
김정은과의 면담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면 북중 관계는 더욱 나빠지고 북핵 문제의 진전을 보기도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북 첫날부터 최근 노동당 조직지도부장에 임명된 것으로 알려진 최룡해를 만나 북중 관계 발전을 희망한 시진핑 중국 주석 특사단. 시 주석이 김정은에게 보내는 선물은 최룡해에게 전달했지만 그래도 친서만큼은 직접 만나 전하지 않겠냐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이튿날 노동당 리수용 부위원장을 만난 데 이어 북중 우의탑을 찾아 헌화하고 김일성, 김정일 시신이 있는 금수산 태양궁전도 참배했지만 사흘이 지나도록 김정은 접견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당초 알려진 3박 4일 일정대로라면 결국 선물만 전해주고 빈손으로 귀국하게 되는 셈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특사의 격이 전례보다 낮아진 데 대해 김정은이 불만을 표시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중국은 지난 2012년 18차 공산당 대회 직후에는 리젠궈 당 정치국 위원을, 2007년 17차 당대회 땐 류인산 정치국 위원을 특사로 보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평양에 도착한 다음 날 각각 김정일, 김정은과 회동했습니다.
하지만 면담 일정을 최대한 늦추되 귀국 비행기에 오르기 직전 결국 김정은이 직접 나설 것이라는 관측도 적지 않습니다.
중국의 이 대외연락부장이 급이 낮긴 하지만 만나줬을 때 보낼 수 있는 상당히 여러 가지 상징적인 신호들이 있기 때문에 현 국면에서는 아마 만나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저는 반은 된다.
김정은이 끝내 특사단을 만나지 않는다면 중국의 핵미사일 개발 중단 요구를 단호하게 거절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북중 관계는 지금보다 악화되고 북핵 문제에 대한 중국의 영향력도 더욱 제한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YTN 김지선입니다.
TBS 구호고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GH입니다.
안녕하십니까, MB입니다.
<laughs> 다스의 아버지.
다스.
<laughs> 그 실소유주가 MB님이라고 폭로했던데 그 다스의 전직 경리팀장이.
<laughs> 아이, 그야 뭐 그 사람 생각인 거고, 그 일방적으로 얘기한 거 아니야.
에이그.
에이그.
호영 씨랑은 무슨 관계예요?
누구, 우리 정특검?
예.
아, <laughs> 이제.
그 전에 BBK 그 다스 비리 의혹 수사할 때 정특검이 고의적으로 덮어버렸다는 의혹이 나왔잖아요.
아, 나왔구나, 그 얘기도.
한마디로 이 비리를 수사하랬더니 비리에 동참했다.
그랬대?
지금 남 얘기가 아니에요.
아, 난 몰라, 뭔 얘기지, 나는.
아이고 참.
근데 그런 건 있을 수 있잖아. 권력을 보호하기 위해 일하고, 그 일은 권력 밑에서 한다. 응? 그런 거 나이상으로 잘 아시는 분이 아닌가, 그거는?
아유, 선수지 나도.
그거 봐. 프로지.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난 놀랍지도 않고.
그렇잖아. 어.
그랬겠지 뭐. 지금 나온 정황만으로도 충분히 그랬을 것 같은데 뭘.
별일 아니야. 힘내고. 어.
얼러려?
다들 모두 화이팅 하세요. 아자아자 합시다. 어?
아이고 괜히 또 센 척.
다들 저 수고들 하네, 뭐. 어? 밥은 먹고 하나? 날 추운데 먹고 해. 어? 어.
별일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싶으시겠지만 그런다고 별일이 별일 아닌 게 되는 건 아니에요. 그 마음의 준비는 하고 계세요.
왜 마음의 준비?
아이고 참.
아이고, 어?
아이고 아시면서 뭘. 아이고 아이 비켜요. 추우니까 들어가게. 아이고
나는.
와요. 빈방 많어. 응.
아, 왜 그거, <laughs> 나 그거 물어본 거 아니야. 나 요즘 저, 낯도 많이 가리고, 방도 많이 가리고 그래. 요즘 내가 가리는 게 많아졌다?
뭔 소리. 적응하게 될 거예요.
예약도 안 했는데 참 빈방 맞다네. 그건 참 다행이네. <laughs> 백반집 빈방 맞지? 응, 그래. 가자, 들어가자.
난 그 얘기 아닌데.
보좌관, 나 따라와.
<laughs> 아무튼 문 열어요.
따라와. 여차하면 따라와.
응.
어서 오세요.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국정원 저 특수활동비 어디다가 넣어서 주던가요?
뭐 돈을 뭐 소쿠리에다 넣어갖고 왔겠습니까?
소쿠리 재밌다. 소쿠리, 야, 광주리나 항아리 막 이런 거, 잉?
보재기.
까만 비닐봉지 어때?
근데 그런 건 모양이 안 나니까.
아, 그지, 모양 또 중요하지.
007 가방에다가 딱 이렇게.
아, 거기 풀로 채우면 1억 5천까지 들어가. 빳빳한 냄새가 나, 응?
풀로 채워진 가방 딱 10대. 아이고, 그 10대 정말.
냄새 팍 나자. 또 냄새 팍 나고.
예.
길에서 접선했다며?
예.
아, <laughs> 무슨 영화 찍어? 국민 혈세 빼먹는 짓거리 하면서 뭐 영화 찍어?
예.
응?
나 때 정무수석실에서도 그 달달이 돈 주면서 거기다는 잡지에다 끼워서 줬대요.
장관했던 윤선 씨는 또 뭐래?
연락이 안 돼서.
재밌는 잡지였을까?
그 잡지 볼 땐 귤 까먹으면서 볼 때가 좋더라.
안 해먹겠어?
등 지지면서.
아, 그립다. 등 따시고 배부르던 시절.
말해 뭐합니까? 사무칩니다.
근데 특활비 1억 받았다는 의혹인 저 최 의원은 어떻게 된 거야?
일단 본인은 뭐 안 받았다는데.
근데 국정원장 했던 뱅기씨도 얘기하고 몇 사람이 불어 때문에 줬다고.
뭐 수사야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거겠지만 이 국정원장 했던 사람까지 그렇게 줬다는 식으로 진술을 했으면은 크지요.
이 사실이면 이 파장이 크지. 사실이면 그게 과연 그 한 사람한테만 좋겠느냐. 이런 얘기를 자연히 이어지니까 누구누구한테 줬을까?
그러니까
응?
줬다면은 그게 또 로비의 성격도 있는 거고
일단 국회의원이 특활비 받아 사적으로 썼으면은 행정부를 감시 견제하긴커녕 돈에 매수된 거나 마찬가지니까. 응?
국가 예산을 용도에 맞지 않게 쓴 것만으로도 중대 범죄입니다.
범죄님이라고?
중대 범죄입니다.
범죄를 이렇게 높여 불러. 범죄님이란 얘기도 처음 들어보네.
범죄니까지 했습니다.
그 범죄님으로 들려. 왜 범죄를 이렇게 숭상을 해요? 그러자 누굴까?
떨고 있나?
부들부들.
바들바들.
우리 식구들 아침 신문 보기도 겁나 되잖아.
그런데매요.
소속위원들이 하나둘씩 수사선상에 오르니까, 응?
아이고, 예상을 못했었구나.
너무 전방위적으로 털어대는 거 아니냐. 응? 이러다 당 자체가 남아나지 않겠다. 이 우리 세력의 괴멸을 원하는 거냐 뭐냐. 응?
그러니까 예상을 못했었냐고. 응? 본인들의 한 짓들을 돌아보면,
돌아보질 않았나 보지.
돌아봐서 본인들이 당당하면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그거는 또 그래.
없는 죄를 만들어서 털지는 않으니까.
없는 제도 만들어 털어냈던 시절이 지금이 아니란 것만도 다행으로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응? 솔직한 말로 지금 정권이 그 진짜 그 말 그대로 보복하자 마음먹었으면은 우린 다 죽었어.
적어도 그렇게는 안 하잖아요.
안 하잖아. 이게 뭔가 마음이 약해 독하질 못해. 그게 지금 정권의 약점이지.
그 약점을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잘못해놓고도 이렇게 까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까불까불.
근데 문제는 이 보복을 안 하는데도 이렇게 하염없이 털린다는 거지. 응?
너무 털려. 탈탈탈탈이야 아주 그냥. 응?
그렇다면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무슨 뜻이겠습니까? 9년 동안 우리가 나라를 아주 알차게도 말아잡쌌다. 그 뜻 아니겠습니까?
정답입니다.
맞췄다!
아이고, 그렇잖아요.
응?
범죄가 나오는데 덮을 수는 없잖아.
나오는데 덮을 순 없지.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9년 동안 나라 작살냈던 거. 이 범죄가 너무너무나 많았던 거야.
그러니 앞으로 걸려 들어갈 사람도 많을 거라는 거지.
그래도 알면서도 받아들이긴 힘들 거야. 응?
받아들여야지. 나만 당할 순 없어요.
우리 애들 불쌍하잖아.
불쌍은 개코나.
봐봐. 정치보복, 정치보복 하면서 징징징징징 하는데 그냥, 아, 눈물 나, 보면 있으면은. 애들 불쌍했어. 아이고, 이거 앞으로 가는 놈도 많을 텐데, 이거 어떡하나?
죄 지은 거 없으면은 무서워할 거 없어요. 죄 지은 것들만 무서워하겠지 뭐. 응? 그런 세상인 거예요 지금은.
자, 깜짝이야.
뭐
아니구나. 놀래라. 난 벌레인 줄 알았네. <laughs> 아, 난 벌레, 벌자만 들어가도 무서워.
본래
<laughs>
이젠 마음의 준비나 하세요. 노래 들려드릴게.
뭐 마음에 든드래?
다나 세상 끝까지.
다나? 아, 그래?
세상 끝까지.
이게 다나?
동작 그만.
깜짝이야.
그러게 왜 또 장난질이요?
아귀, 내가 무슨 장난을 쳤다 그래?
귀신을 속이지 감히 이 아기를 속이려고. 내가 장담하는데 전마담은 분명 좀 전에 원고 밑장을 빼서 세종에 프린트된 거는 전마담이 갖고 나한테는 이면제도 한 것을 줬을 것이야. 내 말이 틀려?
들려. 봐봐, 봐봐. 네 거나 내 거나 다 세종이 했댔잖아.
그래? 양선장!
그리고 이면지 쓰면 뭐가 어때서?
나 때문이 아니잖아. 반대구 읽고 그러잖아. 양선장!
양 PD 부르는 거야? 양선장 부르는 거야?
양선장. 배문 걸어 잠그고 얼른 출발이래.
왜? 또 어딜 갈라고?
아, 전마담 알 것 없어. 하등 도움도 안 되면서 맨날 뭘 이렇게 알라고 그래.
도움이 안 되다니. 이거 왜 이래? 나 입에 나온 여자야.
겁도 없이 맨날 나와하고는 상당히 많이 나왔구만.
그러니까 말해봐. 어딜 갈라 그러는지.
그것이 글쎄 어떤 여중생들이 들으면 깜짝 놀래. 70대 택시기사 아저씨를 때렸다잖아.
여중생들이?
그래, 걔네들이 아침 8시에 술이 취해가지고 가만히 서 있는 택시를 발로 차고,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이야기하시는 70대 택시기사 뺨을 때렸다는 거 이것들이.
어머, 아니 그게 무슨 중학생이야?
내 말이.
깡패지?
그래서 내가 당장 가서 그것들 버르장머리 밑장을 확 다 빼버리려고 하니까 양선장 뭐냐 빨리 출발하자고 문 걸어 잠가.
아귀, 밑장만 빼가지고 되겠어?
그 뭘 또 어쩌게.
주기자.
그 아직 어린 애기들을 그 정신 차리게 하면 쓰지 어째 그렇게 쌀바라는 생각을 해? 응?
아니. 주기자한테 알리자고.
아, 주기자. 아유, 깜짝 놀랐네. 한번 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그 주기자 말이지?
그렇지.
근데 그 주기자는 다수 주인 무느라 바쁜데 물고 안 나 지금. 이런 것까지 물 시간이 있을까?
걱정 마. 내가 부탁하면 물어줄 거야. 잠깐 있어봐. 전화 좀 걸고.
딱 먼저 걸린 것 같은데.
주기자. 나 입에 나온 여자 전마담인데 혹시 그거 알아? 어떤 중학생 여자애들이 술에 취해가지고 할아버지 뻘 되는 택시기사의 뺨을 때려. 아, 알아.
아, 안 돼?
주기자가 벌써 물었다고? 근데 뭐?
아니, 어째, 세상, 뭐, 왜?
세상에.
뭐라는데 그래? 어?
글쎄, 주기자 말이 걔들이 술을 몸도 못 가눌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마셨더래.
어? 무엇이요? 아, 그것들 진짜 안 되겠구만. 다들 동작 그만! 내가 직접 가서 아주 본때를 보여줄라니까 양선장은 빨리 배 출발시키고 전마담 얼른 CD 밑장 빼서 노래 틀어! 가야 되니까.
무슨 밑장을 빼라는 거야?
아, 빼고 싶은 걸로 얼른 빼서 틀어. 소개해. 그거 저, 꿀호떡 아니라는데 자꾸 배에다 집어넣어 못 먹어. 그래, 이거.
아, 설아?
위원이었던 리젠궈 류인산 특사를 보냈는데 숭 부장은 이들보다 직급이 낮습니다. 김정은과의 면담 여부를 떠나 북한이 핵포기 불가 입장을 견지하는 한 북핵 문제의 돌파구를 찾기는 쉽지 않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특사가 북한을 방문했지만 김정은을 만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김혜영입니다.
김정은과의 면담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면 북중 관계는 더욱 나빠지고 북핵 문제의 진전을 보기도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북 첫날부터 최근 노동당 조직지도부장에 임명된 것으로 알려진 최룡해를 만나 북중 관계 발전을 희망한 시진핑 중국 주석 특사단. 시 주석이 김정은에게 보내는 선물은 최룡해에게 전달했지만 그래도 친서만큼은 직접 만나 전하지 않겠냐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이튿날 노동당 리수용 부위원장을 만난 데 이어 북중
정치국 후보위원회 발탁이 됐는데 이것 역시 김정은이 자기 동생에게 힘을 실어주고 조직 지도부에 배치해서 나머지 어떤 권력기관들을 관리하려는 그런 의도도 이번에 좀 약간 엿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총정치국 검열은 60대 후반의 황병서와 70대 초반의 김원홍의 실질적인 퇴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김정은, 김여정을 핵심 축으로 하는 북한 권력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중국 특사의 북한 방문이 나흘째를 맞았지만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과의 면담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YTN 김주환입니다.
면담이 불발됐는지 아니면 성사됐다 하더라도 보도를 하지 않는 건지 관측은 분분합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중국 특사 숭타오 대외연락부장이 방북 사흘째였던 일요일 금수산 태양궁전을 참배했습니다. 북중 관계의 상징인 우의탑과 중국 인민지원군
북한의 최룡해와 황병서, 김원홍은 김정은 체제에서 핵심 실세 3인방으로 통하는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최룡해의 주도로 황병서와 김원홍을 처벌했다는 소식은 일단은 내부 권력투쟁으로 보이는데요. 더 나아가 북한 권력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주목됩니다. 계속해서 김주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군 총정치국장인 황병서는 최근까지도 김정은을 제외하고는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에 이어 사실상 권력서열 2위를 차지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지난달 북한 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2차 전원회의를 기점으로 이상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 매체들이 김영남에 이어 최룡해를 거명한 겁니다. 최룡해가 북한 노동당 조직지도부장에 임명됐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돌았던 것도 이 때문이었습니다. 당
열사능원도 찾아 헌화했는데 그 이후 동선은 알려진 바 없습니다. 북한 매체들도 숭 부장의 김정은 면담 내용을 보도하지 않아 실제 면담이 이루어졌는지에 관심이 쏠립니다. 두 인사의 면담이 성사된다면 간접적으로나마 북중 최고 지도자 간 첫 소통이어서 그 의미가 큽니다.
숭타오 특사가 김정은과 면담을 하였다든지 시진핑 주석의 친서 전달 여부 등은 아직까지 보도 내지 확인되지 않고 있으며.
북측이 사흘 넘게 면담에 뜸을 들인 셈인데 식량 지원과 같은 중국의 양보를 얻어내려는 의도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김정은이 만나는 것을 좀 지연하는 것은 만나지 않겠다는 것보다는 북한이 원하는 것을 중국으로부터 얻어내기 위한 하나의 지연 전술적 차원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중국 공산당 대회 결과를 설명하기 위해 방북한 특사들과 격이 다르다는 점에 주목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2012년과 2007년엔 각각 당 정치국
조직지도부는 당과 정부, 군의 주요 간부들을 감시 검열하는 북한 권력의 핵심 부서입니다. 이번에 최룡해의 주도로 총정치국을 검열했다는 것은 최룡해가 당 조직지도부를 장악했고 반면에 황병서는 낙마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때 국가안전보위상을 맡았다가 허위보고 혐의 등으로 해임된 뒤 지난 4월 정치국 부국장으로 복귀한 김원홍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황병서가 총정치국장에 올랐던 지난 2014년 최룡해는 당 비서로 좌천됐다는 점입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이번 총정치국 검열이 황병서에 대한 최룡해의 정치보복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런 북한 권력 내부의 상호 견제를 통해 김정은의 여동생 김여정의 권력을 공고화할 수 있는 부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김여정이 그야말로 약관의 나이에 지금